<laughs> 안녕하세요, 하똥구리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아이패드 에어 4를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에게 택배가 왔는데요. 전 며칠 동안 <laughs> 아이패드 사고 난 뒤로부터 택배가 항상 많이 오네요. 근데 제가 시킨 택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홀로그램이 이렇게 돼 있는 건 처음 봐가지고 너무 신기합니다. 우선 저는 일단 아이패드 케이스와 그리고 충전기를 넣을 수 있는 미니 파우치를 샀는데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희 아이패드는 에어 4 스페이스 그레이를 샀고요. 여기를 제가 아직 안 뜯었어요. 뭔가 뜯기 <laughs> 아까워가지고. 때가 되면 뜯겠죠? <laughs> 아무튼 스페이스 그레이를 사가지고 저는 약간 연한 그레이 색상 케이스를 샀고, 그리고 바로바로 전 이거만을 기다렸습니다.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쁘죠? 애플 로고가 박힌 파우치인데요. 제가 직접 파우치를 뭘 할까 고민하다가 라이트 피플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. 거기에 소품이랑 다양하게 많이 파는데 그 사이트에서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파우치들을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서칭하다가 봤는데 또 6,000원을 추가하면 여기 이런 애플 각인도 할 수 있고 문구 같은 것도 다 가능하다 해가지고 저는 뭔가 간지간지 나는 애플 로고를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전 되게 라이트 그레이 색깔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뭔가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파우치 안에 이제 충전기랑 마우스 그런 것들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재질은 되게 고급스럽고 만져보면 보들보들한 면이거든요.
이게 생각보다 크네요. 그리고 이 제일 중요한 아이패드 이 케이스, 이게 13인치 맥북이랑 13인치 그램, 13인치 삼성 노트북도 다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파우치라서 저는 넉넉하게 넣고자 아이패드를 13인치 사이즈로 샀습니다. 색상은 화이트 실버라는 색깔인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? <laughs> 아무튼 색깔이 이쁩니다. 뭔가 여기 면도 보들보들하고 고급져 보여서 딱 보면 진짜 정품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사이트 막 뒤져보다가 봤는데 이 면이 또 코팅이래. 응. 이게 방수가 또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생활 방수든 비 맞아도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자석이 굉장히 여기 부분에 자석이 달려있는데 굉장히 셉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배송이 좀 늦고 결제하기까지가 너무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 품절이 빨리 돼가지고 좀 계속 기다리면서 재입고 되는 거 기다리면서 이걸 샀단 말이죠. 그래서 저는 엄청 힘들게 존버하면서 샀습니다. 저는 이 케이스를 여기 라이노 케이스를 샀는데 2,000원 추가해서 여기 펜 넣을 수 있는 공간 여기 보이시나요? 이걸로 샀는데 사실 이게 없는 게 훨씬 더 이쁘긴 하지만 펜을 그냥 넣을 순 없을 것 같아서 제 친구 말을 믿고 이 2,000원 추가해서 플러스로 샀습니다. 이게 아이패드 넣으면 지금 이 상태입니다. 굉장히 여유롭고요. 만약에 여기 플러스가 없는 아이패드 케이스 있다 하시면 그냥 펜슬 이 파우치에 넣으시거나 아니면 여기 안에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딱 사이즈가 이만큼 들어갑니다. 애플 로고 굉장히 이쁘지 않아요? 근데 이 파우치는 솔직히 제가 충전기만 갖고 다니면 좀 그렇더라고요. 저는 이 파우치와 함께 이 세트로 샀습니다. 이 파우치만 하게 되면 13,500원입니다. 그리고 이 파우치를 하게 되면 5,800원을 추가하고 이 한 줄 각인을 새기려면 6,000원이 듭니다. 다 돈이죠. <laughs> 이쁜 걸 하려면 어쩔 수 없나 봐요. 저 같은 사람이 굉장히 많나 봐요. 재입고 기다리는 사람도 많고 후기도 굉장히 많고 문의도 많고 재입고 언제 되냐 막 그런 질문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존버를 하면서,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존버를 하면서 바로 뜨자마자 <laughs> 바로 결제했어요. 아무튼 오늘의 후기들이었습니다. <laughs> 오늘의 영상 끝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